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보시다시피 디쉬드랍스 데모를 준비했습니다. 이 디쉬드랍스는 주방세제인데요. 1963년에 출시해서 저를 비롯해서 전세계 50여 국의 주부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제품입니다. 제가 얘를 이렇게 사랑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이 제품은 고농축이에요. 이게 하나에 보이시나요? 1리터인데요. 가격이 11,000원 정도 합니다. 제가 과거에 이 암웨이 제품 디쉬드랍스를 몰랐을 때는 주방세제가 다 떨어져 가네 하면서 마트에 가서 그날 세일이 들어갔거나 1+1이거나 가격이 제일 저렴하거나 한 제품을 구매하면서 난 역시 합리적인 소비를 했어 라고 자랑하면서 주부 생활을 이어갔는데요. 처음에 이 제품을 봤을 때 너무 비싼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런데 얘는 고농축으로 여기에 희석해서 쓰는 제품이에요. 꼭 이 전용 용기에 희석을 해서 쓸 필요는 없는데요. 저는 이게 좋은 이유가 이렇게 비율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저는 간편하게 이 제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리 집 식사가 기름기가 많다 하면 1대3 정도. 그냥 우리는 평범하게 기름기 없는 식사를 많이 한다 하면 1대5로 희석을 해놓는데요. 저는 그냥 대부분 1대5 정도로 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얘가 300ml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 한 통으로 이 300ml 용기 20병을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저는 이거를 사용 중에 가져온 거라 꽉 차 있지 않죠. 여기까지가 300ml인데요. 이 꽉 찬 300ml 병, 이 한 병당 550원 꼴이라는 것입니다. 경제적이죠. 우리나라는 기름 한 방울 나지 않는 나라예요. 근데 이렇게 고농축 제품을 씀으로써 운송비도 절감되고요. 용기 생산량도 감소함으로 환경 보호도 할 수 있는 거죠. 두 번째, 이건 무린세제라는 점인데요. 이 무린세제는 인산염이 들어가 있지 않다는 말이에요. 저는 이런 곳에 왜 비료의 성분이 인산염이 들어가야 하지? 라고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 근데 이 인산염의 장점이 때를 잘 빼는 것이래요. 그러니까 이런 세정이 필요한 샴푸, 치약, 바디워시에도 인산염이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이 인산염 같은 것들이 우리가 씻고 나거나 설거지를 하고 나서 하천으로 들어갔을 때 플랑크톤의 먹이가 돼서 폭발적으로 번식을 해서 부영양화 현상이 일어나고 녹조 현상도 발생한다고 합니다. 세 번째로 생분해성 계면활성제라는 점입니다. 코코넛 세제 성분으로 자연유래 계면활성제예요. 그래서 아까처럼 하천으로 흘러 들어갔을 때 72시간 내로 물과 이산화탄소로 변해서 이 자연으로 돌아간다는 뜻이죠. 네 번째로 무독성 재활용기입니다. 같은 플라스틱으로 보이시죠? 저도 그렇게 봤었는데요. 얘는 보면은 페트라고 써있어요. 그리고 얘는 플라스틱이고 HDPE라고 써있더라고요. 여기 보이시죠? 제가 네이버에 검색을 해봤더니 비스페놀, 프탈레이트, 멜라민 같은 환경 호르몬이 검출되지 않는 무독성 친환경 플라스틱이라는 뜻입니다. 이런 것들은 아이들이 갖고 노는 완구, 각종 용기들을 만드는 데 사용하는 원료이고요. 이 암웨이에서는 입에 들어가는 식품뿐만 아니라 이런 세제통들도 환경을 생각해서 친환경으로 사용하고 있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이건 모든 암웨이 제품에 적용되는 것인데요. 100% 만족 보증제도. 3개월 안에 50%만 남아있어도 품질 보증이 아닌 소비자가 만족을 못했을 경우에도 교환이나 환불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릴 데모는 이렇게 물을 준비했고요. 설거지를 한다고 가정해볼게요. 디쉬드랍스의 성능을 알게 된 건 제사 때였어요. 제사 음식이 기름기도 엄청 많죠. 설거지를 한번 하고 났는데 정말 며칠째 설거지를 한 것 같은, 뜨거운 물을 틀어놓고 굉장히 많은 물과 세제를 사용하면서 두세 번 닦았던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이거는 고추기름인데요. 기름때를 세정하는 능력, 그리고 헹굼 능력이 얼마나 탁월한지 실험해 보겠습니다. 여기에는 기존의 세제를 넣었고요. 여기에는 제가 좋아하는 디쉬드랍스를 넣었습니다. 넘쳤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 벌써 물과 기름이 이렇게 분리가 되면서 둥둥 떠 있어요. 그리고 되게 가벼운 느낌이에요. 그리고 설거지를 한다고 넣어볼게요. 그리고 얘는 다른 손가락으로 이렇게 하얗게 변하고 있거든요. 세제가 이렇게 딸려오는 것 같은 끈적끈적합니다. 이렇게 수세미로 설거지를 했다고 가정하고 얘도 물로 헹궈볼게요. 설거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자, 보이시나요? 짠! 여기 디쉬드랍스는 설거지가 다 되었어요. 그리고 탁도 또한 괜찮습니다. 얘는 많이 헹굴게요. 많이 헹궈도 보이시나요? 네, 이렇게 남아있어요. 식기들이 거의 하얀색이 많아서 이렇게 세제 잔여물이 남아도 확인이 잘 안 된다고 해요. 그래서 세제 잔여물이 남은 식기에 국이나 밥을 떴을 때 그것들이 다 묻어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게 모르게 1년에 섭취하게 되는 주방세제, 굳이 먹지 않아도 되는 주방세제를 소주잔 2잔 분량을 먹는다고 해요. 이렇게 환경까지 생각하고 우리 몸에도 안전한 주방세제 모두 바꿔보세요. 감사합니다.